그리고 오늘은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 교회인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에베소서가 말씀하고 있는 교회론 답을 찾고 우리가 공유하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권속, 한 집안 식구라는 얘기입니다. 즉 교회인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으로 더불어 한 집안 식구가 된 사람들이란 얘기입니다. 십자가의 화목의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화목의 역사가 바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때에 우리 모두는 그 십자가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부터 그렇게 십자가의 결과로 탄생한 교회에 대해서 오늘 세 가지로 정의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너희는, 교회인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교회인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 교회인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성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족을 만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양식입니다. 설명도 이해도 불가능하고 믿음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런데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래서 직접 만드신 것이 가족이고 그리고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 십자가의 결과로 세워진 교회를 성경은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모퉁이 돌이 되셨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다 큰 터 위에 우리들이 세우심을 입은 자로 존재하게 될 때 그 결과로서 너희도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혼자 있지 마라. 혼자 살려고 애쓰지 마라. 함께 살면, 함께 지어져 가면 더 풍성하고 그리고 더 풍성한 기름 부심을 받을 수 있단다. 여러분, 그 당부의 말씀 그대로 가슴에 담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위대함이며 교회의 영광입니다. 그것이 에베소서 말씀하는 비밀의 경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가 잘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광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충만한 인생 되기를 소원하면서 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더 교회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향교회 담임 목사 예향지기의 동일한 마음입니다.